네, 여러분 학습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이번 시간은 펀드 자문인 1과목 1편 펀드 법규의 5번째 순서입니다. 집합투자 재산의 보관 법리, 신탁업자의 기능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재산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리고 회계감사를 어떻게 받느냐, 그리고 해지 해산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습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유익한 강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PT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보관 법리입니다. 우리가 요거는 이제 처음에 앞부분에서 배웠던 내용인데, 집합투자 기구다라는 것은 이러한 삼면 관계를 통한 투자의 기구다. 하나의 vehicle이다. 그죠? 이게 집합투자 기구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삼면 관계상 집합투자 재산을 누가 보관하죠? 보관하는 사람은 수탁자입니다. 신탁업자. 네, 수탁자. 그런데 보관하는 거는 보관한다라는 그 내용은 동일한데 법적인 근거가 다르다. 이것이 이제 보관 법리를 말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투자신탁과 투자회사를 비교할 때 투자신탁은요, 이 집합투자기구에 법률 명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법률 행위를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집합투자기구의 이름으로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신탁 계약에 불과하거든요. 자, 그러나 투자회사의 경우는요, 투자회사입니다. 회사는 법인이잖아요. 그죠? 자연인처럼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다. 이게 법인이니까 요거는 명의가 있습니다. 집합투자기구의 명의로 보관할 수 있는 건데 대신에 어때요? 집합투자업자가 보관할 수 없으니까, 그죠? 삼면관계상 위임해 주는 거죠. 수탁자에게 위임해서 보관하게 하는 것이다. 명의는 집합투자기구 명의다. 아시겠죠? 자, 그러나 투자신탁은 투자신탁 자체가 집합투자업자와 신탁업자 간의 신탁계약이잖아요. 그러면 펀드의 명의가 법인이 아니기 때문에 명의가 없다. 그래서 신탁을 해야 됩니다. 신탁이다라는 거는 펀드 구성 2에서 신탁을 우리가 배웁니다만은, 신탁이다라는 거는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법률상의 소유권을 이전해 주는 걸 말해요. 그래서 자, 집합투자업자가 이 보관을 하는 법률상의 명의를 수탁자에게 이전해 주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신탁 법리입니다. 그래서 보관 법리는 수탁자가 집합투자 재산을 보관하되 투자 신탁의 경우는 수탁자의 법률 명의로 보관하는 것이고, 투자회사의 경우는 집합투자기구의 명의로 보관하되 위임받아서 보관하는 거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고 시험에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일단 뭐 기본서에 있으니까 다 설명드린 건데, 이제 중요한 거는요, 이제 수탁자, 신탁업자의 기능이 좀 더 중요합니다. 앞에서 뭐 한번 본 바가 있는데 좀 더 자세히 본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관 관리에 대한 전체 내용입니다. 자, 기본서 문장 그대로 옮긴 거니까 잘 읽어보시고요. 자, 보관 관리하는 신탁업자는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 의무, 선관주의라고 하죠. 자, 선관주의 의무를 다해서 남의 재산이니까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를 다해야 된다. 자, 그리고 신탁업자는 네, 은행이잖아요. 은행 자신의 고유 재산이 있으니까 집합투자 재산은 남의 재산이잖아요. 구분해서 관리해야 되고요. 또 보관 관리하는 신탁업자가 네, 집합투자기구는 업자와 계열사 관계 있으면 안 돼요. 이해관계 있으니까 계열사 관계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운용 지시가 있는 경우는 네, 취득 처분을 수행해야 되죠. 지시에 따라서. 자, 보관 관리하는 펀드 재산을 자기의 고유 재산과 거래하지 말아야 되죠. 자기 거래 금지를 말하는 거죠. 자, 신탁업자는 자신이 보관 관리하는 펀드 재산을 이해관계인의 고유 재산과 거래해서는 안 된다. 5번, 6번은 다 자기 거래 금지와 연관돼 있다고 보겠습니다. 평이한 내용이죠. 자, 기출유형 문제 보겠습니다. 집합투자 재산을 보관 관리하는 신탁업자는 자, 집합투자업자와 계열사 관계 있지 않아야 된다. 집합투자업자나 집합투자기구와 계열사 관계 있지 않아야 된다. 뭐 비슷한 내용이고요. 자, 신탁업자는 이제 신탁업자가 보관하는 그 재산에 대해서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선물한 거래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장외 파생인데요. 장외 파생 거래 할 수 있어요. 단 뭐예요? 위험 해지를 위한. 네, 위험 해지를 위한 장외 파생 거래 할 수 있다. 유의하시고요. 투자회사 재산은 신탁업자가 신탁업자 명의로 신탁업자 보관한다. 뭐죠? 신탁업자 명의로 보관하는 거는 신탁법리, 예, 투자 신탁에 대해서 그렇죠. 투자회사는 집합투자기구 명의로 그렇습니다. 예, 좀 어렵습니다만은 좀 이해하셔야 돼요. 네, 이제 이 문제도 뭐 사실은 뭐 약간 지엽적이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OT에 설명드린 대로 기출유형 문제가 확실한 좌표 역할을 할 거다 설명드렸는데, 이제 제가 강의하면서도 느끼는 바입니다만은 이 기출유형 문제 전체가 완성도가 꽤 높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만 끄집어내고 빠지는 누락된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만 하는 게 아니다 그 뜻이에요. 완성도 꽤 높습니다. 그래서 기출유형 문제를 확실히 이해하기 위해서 강의도 들으시고 또 교재도 보시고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목표를 확실히 정하고 기출유형 문제는 그야말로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은 신탁업자의 운용행위 감시입니다. 보관 법리 배웠고, 그죠? 보관의 주체로서 신탁업자가 하는 역할, 그 중에서 중요한 기능이 소극적인 감시죠. 잘 보시면 뭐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규약에 부합하는가, 적정하게 작성하는가, 그죠? 적정, 공정, 그죠? 이것이 이제 소극적인 감시죠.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한번 봤습니다만은 적극적인 감시와 내용이 다르다. 요 정도로 구분할 정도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뒤에서도 봅니다만 5번, 네, 집합투자업자가 기준 가격을 산정하는데 신탁업자가 산정한 거하고 그 차이가 1000분의 3을 넘게 되면은 네, 이것도 이제 수정해라라고 감시의 대상이 됩니다. 네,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기출 유형 문제 보겠습니다. 장외파생 운용에 따른 위험관리 방법의 작성이 적정한지 여부, 운용 지시 등에 대한 집합투자업자 이행 명세, 네, 시정 요구된 거, 시정 요구된 거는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자, 기준가격 산정이 적정한지 여부, 예, 서로의 차이가 1000분의 3을 초과하지 않으면 적정한 겁니다. 투자 대상 자산의 결정이 적정한지 여부. 그러니까 집합투자업자가 만약에 부동산 펀드다 그러면 부동산의 50% 초과하면 되고요. 나머지를 그죠? 마음껏 선정할 수 있는데 그 대상 자산을 선정하는 건 어때요? 이거는 고유의 권한이죠. 운용업자 고유의 권한입니다. 이거는 신탁업자의 감시 기능의 대상이 아니에요. 감시의 대상이 아닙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문제 잘 나오니까 네, 문제의 어떤 취지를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신탁업자의 운용 감시 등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거. 자, 투자회사의 경우 신탁업자는 운용행위 위반 사항을 집합투자업자에게 어때요? 자, 투자회사는 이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뭐 너무너무 시험에 잘 나오는 거잖아요. 법인이사, 감독이사. 자, 법인이사 몇 사람? 법인이사 1인, 감독이사 2인 이상이죠? 자, 위반사항은 감독이사에 보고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집합투자업자가 그 시정 요구를 제3영업일 이내에 이행하지 않는 경우는 신탁업자나 감독이사는 그 사실을 금융위원회에 보고하고 공시해야 된다. 맞습니다. 요거는 잠시 뒤에 부연 설명을 드립니다. 기준가격 산정의 적정성의 경우 1000분의 3. 1000분의 3 이내면 적정하다고 본다. 요거는 이제 집합투자업자가 기준가격 산정 의무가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 하고 있느냐를 감시하는데 신탁업자도 기준가격 내보고 그 두 개의 차이가 1000분의 3을 초과하게 되면은 시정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이내면은 적합한 거고, 자, 장외파생 여기에 대한 위험관리 방법 적정한지도 대상이 되고요.
자, 그래서 1번입니다. 집합투자업자에게 아닌 거죠. 감독이사에게 보고하는 것이고. 자, 2번은요. 2번은 이제 시정을 요구했다. 예를 들어서 혼합형 펀드에서 주식형의 한도가 30%인데 만일에 운용해서 40%가 됐다 이러면은 규약을 위배한 거죠. 집합투자 규약을 위배한 거니까 이 경우는 시정 요구를 해야 되는데 누구에게 시정 요구를 하느냐? 감독이사에게, 그죠? 자, 감독이사에게 시정 요구를 하고 시정은 누가 해요? 시정은 당연히 운용하는 사람은 집합투자업자가 하겠죠. 예, 집합투자업자가 3영업일 내로 해야 돼요. 3영업일 내로. 3영업일 내로. 자, 그리고 이거를 하지 않으면 어때요? 예, 처음에 신탁업자가 감독이사에게, 그죠? 예, 보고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집합투자